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들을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당시 질문을 한 사람에게는 매우 절박하고 중요한 질문임에는 틀림없지만 이 질문에는 자기 행위로 자기 노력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이 들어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영생을 얻기 위함입니까? 그렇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영생을 얻기 위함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잘 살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영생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찬송받기 위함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의하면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게 사는 자에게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다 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게 살기보다는 영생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찬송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보다 먼저 자신이 영생을 얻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부자 청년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냐는 질문에 주님은 어떤 새로운 것을 제시하지 않고 단순히 율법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청년이 기대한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청년은 어떤 대답을 기대하고 이런 질문을 던진 것입니까? 청년이 질문한 의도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알고 있는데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물었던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대한 회의로부터 나온 것으로 그것을 넘어선 어떤 새로운 가르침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두 번째 의미로 질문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대답은 당시 랍비들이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알고 싶었다면 예수님을 찾지 않고 랍비들을 찾아갔을 것입니다. 결국 이 청년은 예수님에게 자신이 알고 있었던 그 이상의 새로운 대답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랍비적인 설명도 하지 않았을 뿐더러 어떤 새로운 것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율법적인 것들을 이미 다 알고 어릴 때부터 지켜왔다라고 하는 그 청년에게 주님은 또 하나를 요구합니다. 이것은 십계명만으로는 부족하니까 그것을 보충하기 위한 11번째 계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가 부족하다고 하시고는 두 가지 행동을 요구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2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첫째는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요구는 어떤 특별한 행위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십계명 제1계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말씀은 가난한 이웃들에 대한 구체적인 행위를 말하고 있지만 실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첫 번째 계명을 제대로 지키고 있느냐를 묻는 물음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4절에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양자택일의 결단 앞에 지금 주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이 요구 앞에서 이 청년은 자신의 삶의 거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지금 이 청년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은 참 복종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므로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중요한 것이 됩니다. 주님의 요구는 너의 전체를 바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청년은 이 요구에 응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그 청년이 율법적인 모든 것을 다 지켰다라고 하는 사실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한다라고 하는 것과 거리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이 청년에게 하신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했습니다. 재산의 일부를 말씀하지 않고 전부를 포기하라 했습니다.
이런 제안은 사실 다른 사람에게 하신 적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이 사람은 재물이 아주 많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재물은 하나님보다 더 귀하고 큰 존재였기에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음을 깨닫게 하려고 이 사람에게 특별히 하신 말씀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옵니다. 그 명령은 아브라함 이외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왜 아브라함에게 그 명령을 내린 것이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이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바칠 수 있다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전부를 드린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부자 청년은 영생을 얻기 위해 돈을 포기하지는 못하고 말았습니다. 부자 청년이 주님을 떠난 후 부자 청년과 대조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십계명을 지키는 삶으로만 따진다면 아마 부자 청년이 주님의 제자들보다 더 훌륭한 평가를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부자 청년보다 주님의 제자들을 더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에게 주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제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십시다. 부자 청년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그 모든 노력이 내 재물을 지키기 위한 행동은 아니었는가? 아니면 주님의 제자들처럼 여전히 부족하고 초라하지만 주님을 위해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드릴 수 있는가? 내 마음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주님이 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냐고 묻는 부자 청년에게 주님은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자 청년에게 재물이 그의 모든 것이었다면 오늘 나에게 모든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봅니다. 부자 청년에게 재물이 가장 귀한 것이듯 오늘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내려놓으라 말씀하실 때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세상에 그 무엇도 주님보다 귀한 것이 없으며 주님을 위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까지 내어놓을 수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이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가꿔질 수 있음을 잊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